설교하기 전에 여기 한 번씩 이렇게 들어봐요. 전부 다, 다 들어봐요. 하나씩 주보에 끼워서 다 받았죠? 이번에 에, 교회 전도지를 새로 만들었습니다. 이게 이제 에, 부목사님이 이 내용을 다 초안을 해서 어, 인쇄소에 그 초안한 걸 가져다 줘서 거기서 이제 색깔을 이렇게 넣어서 시안을 해서 인쇄소에서 전도지를 만들었습니다. 이 전도지가 많이 인쇄해서 만 육천 부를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각자 전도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전도지를 몇 장씩 가지고 가셔서 한 묶음씩 가지고 가셔서 날 보세요. 이제 여기 앞뒤에 노란 게 있죠? 노란 게 앞면이고, 어, 뒷면에 보면은 뒷면도 한번 보세요. 뒷면. 뒷면에 보면은 그 복음적인 내용, 예, 안 믿는 사람들 한 사람이라도 이 내용을 읽어보고 아 그렇구나, 아, 예수를 믿어야겠구나, 이런 사람이 생깁니다. 어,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생긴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한 가지라도 이 전도지 돌릴 때 아유 저 사람이 믿을까, 어, 이렇게 생각 들어도 부지런히 하다 보면은 어, 한 영혼이라도 어, 예수를 믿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전도지를 길에서 전도하는 걸 노방전도라고 해요. 해봐요. 시작. 네, 노방전도. 노방전도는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하면서 이거 읽어보세요 하면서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한번 읽어보세요 하고 줘도 됩니다. 뭐 예수 믿으세요 이런 소리 안 해도 그냥 따라해봐요. 안녕하세요. 먼저 인사를 공손하게 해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 하고 한번 읽어보세요 하고 어, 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그분들이 읽어보니까 그걸 노방전도라고 해요. 길에서 사람들에게 주는 걸 노방전도라고 하고, 또 하나 따라 해보세요. 축호전도. 축호전도는 각 가정 가정을 방문해서 어, 그 집안에 있는 사람에게 주는 건데 요즘에 잘 문 안 따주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, 이걸 아파트 복도나 통로나 또는 내가 사는 주변 골목이나 이런 데에다가 잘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꽉 접지 말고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 문틈에다가 이렇게 꼽아 놓으면 돼요. 꼽아 놓으면 그 식구 중에 누가 하나가 들어가고 나가다가 이걸 이게 뭐지 하고서 이렇게 읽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예, 그렇게라도 해서 한 사람이라도 이걸 읽어보고 예, 예수를 믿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? 그리고 또 하나, 손가락만 까딱해도, 따라해봐요. 손가락만 까딱해도 전도할 수 있다. 이건 뭐냐면은 스마트폰 있잖아요. 스마트폰 카톡을 대개들 하잖아요. 카톡이나 문자. 우리 교회 밴드에다가 이, 이걸, 어, 그 인쇄소에서 초안을, 시안을 보내준 걸 제가 내 스마트폰에다 저장했다가 밴드에다가 올려놨어요. 밴드에다 올려놓은 거 봤죠? 봤죠? 예, 거기에서 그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화살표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그걸 누르면 자기 스마트폰에 이게 저장이 돼요. 그러면 스마트폰에 저장된 걸 친구, 안 믿는 친구나 또 이웃에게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카톡에다가 그걸, 어, 공유하기나 뭐 이렇게 해서, 어, 전도할 수가 있어요. 그건 이제 에스엔에스 전도라 그래요. 스마트폰을 이용해서, 어, 직접 가지 않더라도 그 뭐 손가락만 이렇게 까딱까딱하면 카톡을 통해서나 문자를 통해서 이걸, 이 내용을 그대로 보낼 수가 있어요. 예. 그렇게 해서도 전도해보고, 사랑하는 자녀들 중에서 아직 안 믿는 사람이 있거나 가족 중에 안 믿는 사람이 있을 때 그 가족들 카톡이나, 어, 문자 알고 있잖아요. 그러면 그들에게도 이걸, 어, 전해줘서, 어떻게 전해주냐, 직접 전해줘도 되고 아니면 밴드에 올라와 있는 거, 어, 조금 날이 후, 후덥지근한 거 같으니까 에어컨을 좀 켜봐요. 뒤에. 예? 에어컨을 좀 켜봐요. 벌써 이제 에어컨을 켜, 예. 예, 그렇게 됐어요, 이제. 예, 그래서 안 믿는 우리는 내가 예수를 먼저 믿었으면 가정이나 내가 가 있는 직장이나 학교나 어디든지 내가 선교사다. 따라합시다. 내가 선교사다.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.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내 가정을 복음화시키고 내 이웃을, 학교를, 직장을 복음화시켜서 나도, 저 같은 경우도 나 한 사람 병들어서 예수 믿고 치유받고 예수 믿은 결과 나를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많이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. 나 한 사람이 선교사지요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각 가정 가정에 선교사라는 사명의식을 가지시고 어떻게 해서라도 사랑하는 자녀, 가족들이 지옥 가지 말고, 어, 죽은 후에도 천국 가야 된다는, 어, 그런 사명을 가지고 이 전도지를 잘 활용하시고, 나가실 때 저기 많이 있으니까 또 저거 모자라면은 방송실 안에 박스에 있으니까 이만큼씩 가지고 가서 뭐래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내가 이거 한다고 해서 뭐 전도가 됩니까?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, 아, 하나님이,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다.
아멘.
하는 건 내가 하지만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. 그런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
아멘.